卡没有插入，请插入信用卡。请选择购物袋尺寸，请扫一扫商。
나 차 다 부셔지겠네. 아이씨. 네, 안녕하세요. 테리원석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원석을 한번 부셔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여기 배경이 있는 그냥 일반 돌들과 똑같이 생겼어요. 이 친구들이 이제 칼세도니라고 해가지고, 잠깐만. 씨, 방금 하나 떨어뜨렸어. 어디지? 찾았다. 야, 이거, 야, 여기 있으니까 진짜 감쪽 같네요. 다 똑같아 보여요. 그죠? 이 친구들은 칼세도니라고 해가지고 큰 친구는 비교적 파손되기 쉬워요. 파손되기 쉽다? 부시기 쉽습니다. 반대로 작은 친구는 힘을 세게 줘야 됩니다. 망치로 부실 때. 다만 너무 힘 조절을 못할 시 산산조각 나기 때문에 적절한 힘을 가해야 아주 아름답게 부셔지는, 절반으로 딱 부셔지면은 괜찮은데 절반으로 부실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부셔볼까요? 여기 안경, 누가 안경을 두고 갔네요. 그 다음에 잠깐만, 팔찌인데? 누가 두고 가셨나봐요. 여기다가. 원석인가? 모르겠습니다. 내 가지고 있는 거랑 비슷한 느낌. 어쨌든 내 거 아니니까. 자, 이걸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원석 두 개를 부실 때 가능하면은 버리는 장갑이나 양말에다가 넣고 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은 이게 파편이 많이 튀기기 때문에 치우려면은 되게 골치 아파요. 가능하면 야외에서 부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. 혹시나 아파트에 거주하시거나 2층, 3층 뭐 이상 거주하신다면 그 밤에는 집에서 부시는 거를 <laughs> 추천드리지 않아요. 사람 올라와요. 자, 그러면은 큰 거 먼저 부셔볼까요? 작은 거는 냅두고 큰 거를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크면 클수록 내부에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작은 것보다는 큰 게 더 이쁠 확률이 높다라는 점. 자, 그러면 적절하게 땅을 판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고, 자, 반대로 핫! 부셔지긴 했는데 3등분 났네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디 한번 볼까요? 이거는 전형적인 칼세돈이네요. 마치 촛농, 초가 녹았을 때 촛농이 뚝뚝뚝 떨어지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반대로 요런 촛농 느낌이 있는 반면에 이쁜 칼세도니도 있습니다. 제가 저번에 부셨던 거 가지고 왔는데, 요런 거는 반대로 우리들이 알고 있는 아름다운 수정들이 빼곡하게 자리 잡은 게 특징입니다. 이 정도면 큰 사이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정이 훌륭하죠? 아주 이쁘게. 그래서 요게 인기가 많아요.
아, 요거는 반짝반짝이지 않고 그런 수정 같은 결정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막 이쁘다라는 생각은 들진 않네요. 그래도 뭐 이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부셔졌으니까. 여기 있는 거 요것도, 요거는 그냥 두자. 자, 그러면 작은 거를 한번 부셔볼까? 나 작은 거 또 어디, 아, 여기 있다. 작은 거 여기 숨어 있었네요. 요것도 한번 부셔보도록 할게요. 이게 정말 안 부셔져요, 여러분들. 이게 정말 힘을 진짜 엄청 세게 줘야 됩니다. 그러지 않고서야 잘 부셔지지 않아요. 아이고야. 야, 이거는 너무 개박살 났는데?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빈 공간이 있어야 크리스탈 약간 조금 이쁘게 보이는데 요거는 빈 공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보니까 이게 가득 차 있네. 없습니다. 이제 요러면은 거의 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름 뭐가 보이긴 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 요거 잠깐 빼둘게요. 아직 우리에게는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. 이거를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. 얘도 빈 공간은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궁금하긴 하네. 살살 힘 줘보자, 이번엔. 살짝. 땅이 파이는데? 아이고요. 요거는 더 꽝인데요, 보니까. 얘는 그냥 없습니다. 내부에 빈 공간 자체가 아예 없었네. 뭐 미세하게나마 살짝 보이는 느낌이 있긴 있는데 이 정도면은 의미가 없는데 아쉽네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아, 이거 좀 아쉽다. 컸으면 이뻤을 텐데. 그래도 어쨌든 방금 오늘 부신 거 좀 이따 일괄적으로 포토박스에서 촬영 후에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. 이거 다 치워야겠다. 전부 다 치우고 가겠습니다.